오늘 소개해드릴 나이프는 보커 플러스의 암드 포시스 텍티컬 탄토입니다. 미군은 칼과 같은 추가 장비를 개인적으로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징병제 나라의 군인이 자비를 써가며 부무장품을 구매하지는 않지만 모병제인 미국은 자비를 들여 많이 합니다. 보커 플러스라는 상표를 달고 미군의 중요한 요구를 충족시키는 몇 가지 모델을 생산하고 있고 비싸진 않지만 완전 쓸만한 나이프가 이 보커 플러스 암드 포시스 텍티컬 탄토입니다. 아쉬운 점은 더 이상 생산을 하지 않고 구하기도 거의 힘들다는 것이지요. 모든 나이프 메이커가 자신들의 나이프에 대해서 설명 시 지겹도록 하는 말이지만 엄격한 지침과 품질 점검을 통해 제작했고 또 어떠한 상황에서도 최상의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된 것이 주요 특징인 암드 포시스 텍티컬 탄토라고 합니다. 보통 동양인 남성의 손, 크기도 작지도 않은 제 손으로 잡아본 느낌으로는 핸들이 두껍지는 않은데 넓이가 좀 큽니다. 뭐 부담스러울 정도는 아니지만요. 나이프의 균형은 칼날과 핸들 만나는 부분에 있어서 나름 이상적인 밸런스입니다. 날은 편날로 세워져 있으며 아주 예각입니다. 무게도 나름 있는 삼백오십일 그램이라 벨 때 무게를 실을 수 있으며 찌르기에도 적합한 느낌입니다. 보시다시피 앞쪽은 탄토날인데 팁은 아주 예각이나 곧 넓어지는 날 넓이로 인해 관통력은 충분히 보장이 되나 그렇다고 해서 쉽게 부러지는 칼이 아닙니다. 그리고 밧줄 등을 한 번에 썰어버릴 수 있도록 존재하는 part serration이 사용성을 높여줍니다. 날 재질이 꽤 좋다고 평을 받는 사사공 스테인레스 스틸이며 무광 티타늄 질화 코팅으로 마무리된 칼날은 강인해 보이고 또 쉽게 벗겨지지 않으며 무엇보다 빛반사를 최소화했다 봅니다. 칼이 핸들 끝까지 이어지는 풀텐 구조에 가는 체크 무늬의 그립감을 높인 지텐 손잡이입니다. 초일에 있는 구멍과 핸들 butt 쪽에 있는 구멍을 paracort로 연결해 핸드가드 역할로 더 안정적인 그립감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매듭만 잘하면 너클 모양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칼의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 것은 제조에 쓰인 재질과 크기, 사용성에 비해 저렴했다는 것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단종이 된 상태로 더 이상 구할 수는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스펙은 이렇습니다. 날 길이 십팔 점 칠삼 센티미터, 전체 길이 삼십삼 센티미터, 날 스타일은 탄토 chisel grinding입니다. Blade finish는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핸들 재질은 지 텐입니다. Sheath는 Kydex가 insert 되어 있는 나일론 칼집입니다. 무게는 삼백오십일 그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나이프는 보커 플러스에서 제작하였으며 아쉽게도 더 이상 구할 수 없는 암드 포시스 탄토였습니다. 바쁘시지 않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며 항상 건승하시는 한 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